새로운 경쟁 우위 전략은 지금까지의 원칙과 디자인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다. 다이앤 브래디. 다이앤 브래디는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 경쟁 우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기존의 전략과 디자인을 개선해 나가면서 새로운 것을 적용하는 것이 이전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새로운 것들을 적용하기 위해 일정 주기로 검토를 진행하고 필요시 수정과 개선을 거쳐 경쟁 우위를 유지하는 전략입니다.
Take some of them coming.
이와 같은 접근 방식은 기업이 더 높은 경쟁 우위를 달성하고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그러므로 기업들은 지속적인 개선과 혁신을 통해 경쟁 우위를 유지해 나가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이겨낸 모든 고통과 어려움에 대해서 당신은 자랑스러운 사람이에요. 끝까지 가보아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